여기 오늘 비금도 바닷가에서 해루질 한번 해봅니다. 과연 어떤 게 잡힐까? 비금도 바닷가 뭐가 있을까? 오, 꽃게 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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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게, 꽃게. 이야, 뻘떡게. 꽃게 숨어있냐? 야, 숨어있어야 거기 잡히지. 야, 완전 들어갈 데가 없어서 거기 있구나. 미안해, 잡아줄게. 꽃게. 발 봐라. 물려고? 그래, 한번 물어보자. 아야. 뭐가 있긴 있는데 이걸 들쳐야 되는데 들어지지가 않네. 아이고, 돌이. 아이고, 아이고. 그냥 잡아보자. 꺼내보자. 아, 아야, 아야, 엄청 큰 거 크다. 어이씨, 어떻게 잡냐? 너 꼭 잡고 말 거야. 돌을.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. 네가 나를 물었어. 아이고, 근데 꼼짝이 않냐. 아씨, 어떻게 잡아내야 되는데. 아야, 또 물어. 아야, 아야, 아야. 아씨, 크긴 큰데. 아야, 아야. 아씨, 너씨.
홍석이야, 그만 포기하고 시장 가서 한 마리 사 먹어라. 작은 꽃게는 1,000원이면 사 먹겠다.
아이씨, 이거는 잡지를 못하겠네, 이거. 어떻게 잡아야 되냐? 더 숨어버렸나? 들어갈 데가 없는데, 여기는 뭐? 이건가 본데? 야, 이 같은데? 뭐냐? 이 같기도 한데. 야, 나와봐라. 이거. 으이씨. 꼭 잡고 말 거야. 으이씨. 잡았다, 잡았다, 씨. 아이씨. 네가 이렇게 세게 물어? 아이씨. 너 한번 잡기 힘들다. 나라, 나. 아이씨, 이게 웃기. 그놈이 이렇게 세게 물어?
꽃게 잡느라고 배고파서 저녁이 돼서 너무 컴컴해서 오늘은 떡볶이 좀 해 먹고. 이거를 다 넣어야 되나? 500m. 조리 방법. 여기다 라면을 한 봉 넣을까? 그럼 라볶이 되겠다. 라면 반만 넣어야 되겠다. 라면을 다 넣어도 되겠다. 이 정도는 먹기자. 너무 오늘 하루 종일 굶었는데. 넣자. 꽃게도 넣어볼까? 몇 마리만 넣어보자. 미안해. 미안해, 뜨거워서. 아이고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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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미안, 미안해. 꽃게라면 떡볶이. 바닷가에서 먹는 라면 너무 맛있다.
나는 피리 부는 사나이, 따라가는 도돌이 멋진 피리 하나 들고 다닌다.
세 잔만 딱 먹으면 돼.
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어 너를 바라볼 수 있다.